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부산으로 내려가는 길에 있는 금강휴게소에 있습니다. 제가 지금 휴게소에 있는 이유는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K5 2세대 K5이고요. 그리고 디젤입니다. 2016년형에 현재 6만 킬로를 운행한 K5인데 며칠 전에 부산에 계신 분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차량 구입을 희망해 주신다는 말씀을 주셨고, 마침 찾으셨던 차량이 중형급 디젤 차량을 찾으셨는데 제가 보유 중이었던 이 K5 디젤이 원하시는 내용에 적합한 차량이라 판단이 되어서 설명을 드리고 사진을 보내드리게 되었는데 차량 내용을 매우 만족해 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으로 차량을 배달해 드리기 위해서 대전을 출발을 해서 부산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어제 깨끗하게 세차까지 다 마쳐놨는데 어제 밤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렸습니다. 어제 밤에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렸거든요, 새벽에. 그래서 지금 이 휴게소 앞에 금강인데 강도 다 얼었고 그 위에 전부 다 눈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차까지 다 해놨는데 깨끗해져 있는 차량이 출발한 지 불과 30분도 안 됐는데 외관 상태가 굉장히 지저분해졌습니다. 항상 세차만 하면 눈이 내리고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며칠 전에 매입을 해오게 된 차량이었었고, 지금 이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도 없었고 그리고 단 한 건의 보험 처리 내역도 없었던 완전 무사고였던 차량이었습니다. 현재 타이어의 상태를 보면 타이어가 4짝이 전부 다 20년도에 생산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타이어의 마모 상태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앞쪽만 교체된 게 아니라 뒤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로 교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타이어 4짝만 교체하려고 해도 타이어 값만 해도 6, 70만원 정도는 들어갈 건데 타이어 4짝이 교체된 지가 얼마 안 된 상태였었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를 보면 저는 차량을 매입을 해오게 되면 실내 클리닝을 당연히 기본으로 해놓고 차량을 판매하게 되는데 클리닝까지 되어 있다 보니 실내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고 굉장히 깨끗했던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외관도 깨끗했지만 실내도 굉장히 깨끗했던 차량이었었고요. 그리고 옵션도 굉장히 많은 차량이었는데 전동 시트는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JBL 오디오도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후방 센서, 핸들 열선, 그리고 유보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들은 모두 매입을 해오면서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을 미리 확인을 해놓게 되었고요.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도 당연히 기본 옵션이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정확히 61,000km를 주행을 한 상태입니다. 이 차량의 구입을 결정해 주셔서 저는 지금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직접 차량을 운전해서 배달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동안 운행해 주셨던 스파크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은 현장에서 확인을 하고 매입을 해드리는 대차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밖에 날씨가 영하권의 날씨인데 어제 새벽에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려서 내려가는 길에 안전운전으로 조심해서 배달을 무사히 해드리고, 그리고 운행 중이신 차량의 매입까지 해드리는 과정을 진행을 해야 합니다. 지금 점심시간이라 휴게소에 들려서 점심 식사도 좀 하고 잠시 좀 쉬었다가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가 부산으로 내려가는 금강휴게소인데 이쪽을 지나가실 때 한번 들려보시면 굉장히 경치가 좋은 휴게소거든요. 제가 10년 동안 중고차 구매대행 일을 하면서 전국에 있는 웬만한 휴게소들은 한 번씩은 다 방문해봤을 정도로 웬만한 곳은 다 방문했었는데 이 금강휴게소는 오시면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이는 앞쪽에 눈이 원래는 강인데 지금 날씨가 추워서 다 얼었습니다. 그래서 날이 좋을 때 오시면 경치도 굉장히 좋고 졸음운전도 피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쪽 근처를 지나가시게 되면 한 번쯤 방문하셔서 경치도 좀 보시고 쉬었다 가시면 좋은 휴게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식사를 하고 다시 부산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대략 10km 정도 남았는데 차량 배달해드리고 그리고 운행해주신 스파크는 매입을 해드리면서 오늘 하루의 일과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은 거리도 안전운전으로 주행해서 차량 배달을 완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으로 도착을 하면서 평균 연비를 체크를 해봤는데 확실히 디젤 차량답게 평균 연비가 리터당 20.7km의 연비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소음이 있는 단점이 있지만 연비만큼은 굉장히 잘 나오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만나 뵙기로 한 주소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나오시는 중이라고 하니까 만나 뵙고 차량을 설명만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드릴게요. 그래서 전체적인 외관 상태 살펴보시면 저는 상품화를 안 해놓고 판매하질 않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 뭐 휠에 상처도 거의 없었고 클리닝도 해놨고 외판 상태도 먼지가 이제 이거 눈 내려서 묻은 거니까 세차만 하면 깨끗해질 거고요.
예. 예.
그래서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시면 전체적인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했었고, 그리고 타이어 지금 4짝이 20년도에 생산된 타이어로 교체가, 이건 제가 해놓은 건 아니었었어요.
예. 예, 아, 새거더라. 맞습니다.
전 차주분이 그렇게 해놓으셨던 차량이었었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외관 상태도 크게 흠을 잡을 만한 부분은 없었고 썬팅 잘 되어 있었고, 그리고 실내 상태 보시면 클리닝을 해놨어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뒷좌석에 열선, 그리고 선 커튼도 옵션 많은, 이건 어라운드 빠진 풀옵이에요.
예. 예. 아, 예. 어, 이것도 있구나. 네.
그리고 1열에도 보시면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후방 센서, 핸들 열선, 무선 충전, JBL 오디오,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유보 지원되는 하이패스 20 룸미러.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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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블랙박스가 있는데 제가 썬팅을 재시공했다 했잖아요. 저쪽에 좀 상처가 있어서 재시공을 했고, 이 안에 본체 넣어놨어요.
예. 아, 예, 예.
요거는 지금 장착하지 말고 하루 정도 이따 부착하라 하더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까지 준비해놨거든요.
아, 예.
그래서 요거 내일 정도에 이거 떼시고 붙이고 선만 연결하시면 되세요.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K5의 설명까지 무사히 마치게 되었고, 그리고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스파크는 운행을 해주셨던 차량이셨는데 약속드린 금액에서 차이가 나지 않게 매입까지 완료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5시가 조금 넘었는데 아무래도 날이 추운 겨울이다 보니 벌써 해가 떨어지고 있고, 어차피 늦은 김에 밥을 먹고 그렇게 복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과정이 되었고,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들을 찾아드리는 과정들을 영상으로 꾸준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